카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세기말 2000년대 초반 밀레니엄 2000년대 전후 시기 럭셔리 승용차의 끝판왕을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시간을 넘어 만만한 감성 멈춰선.
사장님 차, 회장님 차가 아니라 이거는 국가 수반 의전용 차량이라고 해야 될까요? 고급 차량의 리무진 차량입니다. 리무진 하면은 옛날 미국 영화 같은 데서 크게 길쭉하게 그냥 갑부들 타는 그런 차로 알고 있는데요. 원래 프랑스의 리무쟁이라는 그 지역 명칭을 땄다 그래요. 그쪽에 뭐 부자분들이 <laughs> 많이 살고 계셨는지. 아무튼 리무진 차량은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Long wheelbase라 그래서 이제 조금 차체를 늘려가지고서 하는 것, 그리고 이제 stretched라 그래가지고서 이제 반을 뚝 잘라가지고 앞으로 늘린 것. 제 기억으로 아마 처음은 다이너스티 차량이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랜저의 럭셔리급이었던 다이너스티 차량이 한 15cm 정도 뒷문을 늘려가지고 리무진 차량이라고 모델을 계약을 받았었습니다. 뒷문짝이 한 15cm 정도 늘어났어요. 얼핏 봤을 때는 이게 리무진인지 그냥 차인지 일반인들이 보기도 헷갈려요. 돈은 거의 뭐 1,000만 원, 2천만 원이 더 비싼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런지 그 다음에 나왔던 체어맨과 에쿠스 같은 경우는 가운데 공간을 넓힌 stretched 모델로 나왔습니다. 물론 리무진 중에 이제 하이 루프라 그래가지고 카니발 같은 것도 리무진이라고 하긴 합니다. 체어맨과 에쿠스 두 가지 차량을 준비했어요. 99년도쯤에 원래는 현대 기아 쌍용해서 리무진 3파전이 벌어진다고 했습니다. 엔터프라이즈 차량도 리무진 차량이 출시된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보면 뭐 김대중 정치인 김종필 씨 각각 회사에서 이제 리무진을 구입했다고 이런 기사도 떴는데, 안타깝게도 엔터프라이즈 같은 경우 시판은 안 되고 한 10대 정도 해가지고서 제한적으로 풀렸던 것 같아요. 지금 남아있는 개체도 거의 없고요. 그래서 시중에 돌아다니는 리무진은 에쿠스와 체어맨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요 두 가지 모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쿠스입니다. 99년도에 따끈따끈하게 나온 신형이긴 한데 디자인이 약간 XJ랑 닮았어요. 약간 보면 이 그릴이랑 모양 같은 게 XJ를 조금 뻥튀기 한 느낌인데 이렇게 지금 아주 우람한 엠블럼도 있고요. 차량이 굉장히 큽니다. 기존 차량에서 27cm 정도 늘렸어요. 통상적으로 이제 크롬 방패 휠이 들어갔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제 리무진 특유의 알루미늄 휠이 있고요. 밤에 보면 여기 불빛이 있어가지고 리무진입니다 라고 딱 보일 수 있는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각쿠스라 그러죠. 에쿠스 초기형입니다. 에쿠스 초기형인데 이제 라이트만 이제 중심형으로 바꾸셨어요. 3500cc인데 4.5라고 이렇게 이제 배기랑 뻥튀기도 그 당시에 많이 하던 대로 하셨고요. 그리고 이렇게 에쿠스의 엠블럼도 있고, 요건 이제 신형으로 바뀌어서 깨끗한데 여기 후진등은 좀 세월의 흐름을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회색, 굉장히 밝은 회색의 시트랑 이런 내장이 있어요. 페이스리프트 되고 나서부터 이제 다 완전히 검정색으로 바뀌는데 이 초기형이 그래도 굉장히 밝은 회색이어가지고 굉장히 인상 깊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 당시에 흔치 않은 내비게이션이 있었어요. 세기말 밀레니엄 초 2000년대 전후로 내비게이션이라 하면은 몇백만 원이나 되는 엄청나게 고급 모델이었습니다. 여기는 지금 싸제가 매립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나중에 요거 순정 내비게이션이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 그것도 한번 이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지금 내비게이션 조작하는 스위치들이 있고 CD 플레이어, CD changer도 있고요. 이쪽에 full auto 에어컨, 기본적으로 있을 거는 다 있습니다. 그리고 미션이 그 당시에 다 4단이 일색일 때 5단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고급차 같게 저기 solar glass도 돼 있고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당시에 최첨단 기능이기도 해요. 하이비전 클러스터라 그래가지고서 굉장히 밝게 보이는 계기판 숫자들, 그리고 이건 좀 특이한 게 경고등 같은 것들이 입체적으로 보여요. 요즘 차들 HUD 보면은 원근감 있게 보이는 것처럼 굳이 이렇게 경고등에까지 이렇게 돈을 쓸 필요가 있나, <laughs> 예, 그렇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스위치 같은 게 하나하나 큼직큼직해서 좋아요. 그리고 또 고급차의 상징인 우드 그레인이 있고 엠블럼이 있고 각양의 스위치가 있고 우드 핸들도 있습니다. 오디오 같은 경우도 이제 JBL 음질도 좋은 편이고요. 고급차다 보니까 에어백도 기본으로 이제 양쪽으로는 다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이드 에어백도 이때부터는 이제 막 적용되기 시작했던 시기예요. 뒷좌석을 보겠습니다. 고급차의 상징 재떨이가 회장님을 위한 재떨이와 시가잭도 이렇게 있습니다. 햇빛을 가려줄 수 있는 sun visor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건 지금 리무진 모델이다 보니까 굉장히 지금 무릎 공간이 넓어요. 조수석 의자를 이렇게 조정할 수 있는 요 스위치도 있고요. 다이너스티 때는 여기에 이렇게 뿡 뚫려 가지고서 회장님이 이렇게 발을 <laughs> 쏙 집어넣고 다리를 뻗을 수가 있었는데 리무진 모델 같은 경우는 발받침대만 해서 이렇게 각도가 있는데 뻥 뚫려 가지고 발을 조수석까지 미는 것보다 이게 각도상 되게 편한 것 같더라고요. 또 에쿠스 시트의 특징이 푹신푹신합니다. 그 집에 거실 소파 보는 것처럼 두께도 굉장히 두꺼워요. 솔직히 이거는 앞좌석보다 뒷좌석을 탔을 때 에쿠스를 탔다 그 느낌이 확실하게 들어옵니다. 체어맨입니다. 벤츠 모델을 이제 가져와서 만들었다 그래서 엔진도 벤츠의 실키식스 엔진이고요. 거의 모양이 지금 로고만 벤츠로 바꾸면 벤츠 차로 딱 의심할 것 같아요. 이 차량은 30cm를 늘렸어요. 그래가지고 에쿠스보다 더 앞좌석과 뒷좌석 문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여기 또 멋있게 또 이렇게 엠블럼도 만들었고요. 1999년도에 엘리자베스 영국 여왕이 한국에 왔었거든요. 그 당시에 의전 차량으로 여왕이 타고 다녔고 그거를 쌍용 자동차가 열심히 홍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체어맨 리무진 하면은 아, 영국 여왕 탔던 의전 차량 이렇게 기억을 하는데, 그 당시에 그러다 보니까 현대에서 굉장히 쌍용 대우한테만 특혜 준 거 아니냐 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항의를 했다 그래요, 외교부에. 그래서 여왕의 남편 에든버러 공에게는 또 이제 다이너스티를 제공했다고 합니다. 그때가 이제 에쿠스가 나오기 바로 직전이다 보니까 일주일만 기다렸으면은 에든버러 공이 에쿠스를 타실 수가 있었는데 그 일주일을 못 기다리셔가지고 다이너스를 타셨어요. 체어맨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CM 400, 500, 600 해서 2300cc, 2700cc, 3200cc 있는데 요 리무진 같은 경우는 3200cc 모델로 해가지고 L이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아무래도 3200cc 정도 돼야지 이제 좀 무거워진 차체를 가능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 지금 에쿠스는 3500cc고 3200cc인데 마력수는 거의 똑같아요. 무게가 이게 에쿠스가 200kg 정도가 더 무거워, 차가 크다 보니까. 그래서 나가는 거는 오히려 체어맨이 더 경쾌하고, 또 에쿠스는 이 특유의 이게 물침대 같은 서스펜션과 핸들링이 있습니다. 뒷좌석 타신 분들은 되게 좋은데 이 드라이빙 감각이라고는 전혀 고려하지 않은 차량이다 보니까 오히려 이 체어맨이 모는 묘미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체어맨 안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검정색이에요. 굉장히 어둡고 커튼이 쳐져 있는 거실에 들어왔다는 느낌. 가죽 느낌도 그렇고 이런 우드 그레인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여기 중앙에 이 아날로그 시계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고요. 98년도 당시에 이렇게 큰 화면이 있었다는 것 자체도 흔치가 않았던 때거든요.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앵앵앵 하면서 이렇게 독일차 특유의 소리가 나요. 그리고 열선도 있었고 에어컨도 이렇게 조작을 합니다. 그리고 오디오도 있고요. 체어맨 C 마크가 딱 있네요, 지금. 예. 아, 뒷좌석에 앉았는데 광활합니다. 리무진이라는 이제 특수성이 있는데요. 기존 체어맨에 비해서 30cm가 늘었어요. 딱 30cm. 아까 보셨던 에쿠스 같은 경우는 20cm 조금 넘짓인데 그거보다 더 많이 늘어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에 이 공간이 이제 어마무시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뒤에서 이제 조작할 수 있는 이런 스위치들도 있고요. 오디오까지도 조작을 하고 약간 현대차보다는 거친데 고급스럽다는 느낌도 있습니다. telescopic이라 그래서 핸들을 이렇게 조작할 수 있고, 예, 나오고 멀리하고, 예, 이것도 가능합니다. 1999년도 20세기 말에는 F segment라 그래가지고 5m가 넘는 대형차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각축전을 벌이고 있던 시기였어요. 현대 에쿠스가 나왔고 기아 엔터프라이즈, 쌍용 체어맨, 그리고 이제 대우의 아카디아까지 3000cc 넘는 고배기량 차량, 금액도 한 4천만 원 넘는 차량들, 그런 차량들이 서로 경쟁했던 시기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두 회사에서는 리무진 모델까지 나왔습니다. 원래 고급차는 대우의 로얄 살롱 시리즈였거든요. 그 당시에 이제 오펠 2.0 엔진이 주류를 이루다가 각그랜저가 나오면서 현대에서 1986년도에 미쯔비시 시리우스 엔진 2.4가 나옵니다. 대우에서는 그해 임페리얼이라는 차량을 출시시켜가지고 3.0 엔진을 나와요. 6기통 3.0 엔진, 그 당시에는 참 흔치 않는 기종이었는데, 그러자마자 또 현대에서 또 각그랜저에다가 V6 3.0 해가지고서 역공을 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또 94년도에 대우에서 아카디아를 들여와가지고 혼다 3.2 엔진을 또 들여와서 다시 또 이제 배기량 싸움 시작이 됐고요. 아카디아가 3.2 엔진이 나오니까 다이너스티의 3.5 엔진을 들여옵니다. 시그마 엔진을 늘려가지고 다이너스티에 들어왔고, 그 다음에 여기 에쿠스까지 들어왔고요. 3.5가 나오니까 대우에서 반격을 해야 될 텐데 <laughs> 대우가 아니라 엉뚱하게 기아에서 마쓰다 엔진 3.0 엔진을 가져와서 3.5가 아닌 3.6으로 해가지고 또 CEO 버전이라고 해서 나옵니다. 그렇게 되니까 또 현대는 아예 배기량 싸움에서 쐐기를 걸겠다고 4.5 오메가 엔진을 미쯔비시에서 가져와가지고서 대용량 엔진으로 자리를 잡아요. 근데 문제는 그 4.5 엔진이 GDI 직분사 엔진, 그 당시 흔치 않던 엔진이었는데 고급유 세팅이다 보니까 결함이 좀 있어가지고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단종되게 됩니다. 그 당시엔 이렇게 여러 회사들이 엎치락 뒤치락 경쟁을 했었는데 지금은 요 체어맨과 에쿠스, 에쿠스 신형과 뉴 체어맨, 체어맨 W 이런 식으로 경쟁을 하다가 지금은 제네시스만 남아가지고 제네시스 long wheelbase G90 정도만 남은 것 같네요. 이렇게 간단하게 국산차 리무진의 역사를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에는 세기말에 그 F segment가 각축전을 벌이던 세기말 회장님 차량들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꼭 시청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시간을 넘어 만만한 감성, 멈춰선 시간을 깨우는 엔진 소리, 흘러도 변치 않는 클래식카의 품격. 여기는 카홈.